아, 미안해. 우리 버추얼런 미안합니다. 비전학교의 비주얼.
못해줘서 좀 미안해가지고.
안녕하세요. 런코리아 TV의 김현수입니다. 네, 오늘은 용인마라톤 대회 버추얼런 오프라인으로 한번 현장에서 직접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가 신청을 해주셨는데요. 그 중에서 어떤 분들이 나와 계실지 한 분 한 분 인터뷰를 해보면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수지구 신봉동에 사는 60대 이연구입니다.
아, 이영규님, 어떤 마음으로 이렇게 나오시게 됐습니까?
예. 아니, 너무 좋잖아요.
네네.
5월 가장 또 계절의 여왕이고 또 더 늦기 전에 한번 이런 것도 도전해보고 자연 만끽도 하면서 너무 좋은 시간인 것 같아서 그냥 신청을 해봤습니다.
네네. 네네. 아, 달리기 입문하신 지는 얼마나 됐습니까?
아니요, 달리기를 평소 하는 건 아니고요.
네네.
그냥 동네 헬스장에서 그냥 간단히 운동하는데 공지가 떴길래 한번 5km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한번 신청을 해봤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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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리고 이제 헬스장에서 운동하면 마스크 쓰고 이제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지금 오늘은 이제 풀려서 마스크 벗고 자연스럽게 뛰어도 되는데 좀 소감은 어떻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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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짝 긴장은 되는데 그냥 동네에서 그냥 뛴다는 마음으로 편하게 해보려고 그럽니다.
예. 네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뭐 예상 기록은?
브레이크 런이라 그래서 걷다 뛰다 걷다 뛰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한 35분 안으로 돌아오는 게 목표입니다.
네네. 네네. 35분. 네, 완주 기원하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예.
김홍보고요. 아들 3명 있습니다.
아, 나이는 46.
46입니다.
네, 어디서 왔습니까?
팔당 쪽인데 한 35km 왔습니다.
팔당에서. 아, 팔당에서 멀리 여기까지 오셨군요. 예. 왜 이렇게 멀리까지 오셨습니까?
원래 용인 대회 항상 참석했었어요, 매년.
아, 그러셨군요.
근데 2년 동안 못해가지고 예, 한번 참석했습니다.
네네. 네, 오늘 도전할 종목은 10km.
10km입니다.
예상 기록은 50분.
50분.
네, 오늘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몸이 굉장히 좋으신 분입니다. 네, 오늘 몇 킬로 뛰십니까?
5km 뜁니다.
아, 10km 뛸 줄 알았는데 5km 뛰신다고 합니다. 네, 몸은 10km인데 어떻게 5km만 뛰십니까?
아니, 오랜만에 뛰는 거라 무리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아, 오래간만에. 예, 예. 평소에 헬스는 많이 하시죠?
네, 헬스, 수영 뭐 다.
근육량이 장난 아닙니다. 예. 아, 하는데.
네네.
네, 오늘 어떻게 참여하게 됐습니까?
원래는 제가 직장에서 매년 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못했다가 이번에 개별적으로 신청해서 하라고 그래가지고, 네, 저 혼자 한번 지원해서 신청하게 됐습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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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오늘 예상 기록은
한 20, 3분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23분 정도. 세 명이 같이 오셨나요?
네.
아, 세 명이 같이 오셨. 대표, 네, 대표 크루장인가요?
아니요, 그냥 친구.
네. 아, 세 명이서 오셨고, 어디서 오셨습니까?
아, 전 수원에서.
수원에서.
이렇게는 친구고요.
네.
이렇게 커플.
아, 커플이고. 네, 오늘 몇 킬로 뛰십니까?
아, 저는 5km
5km 뛰시고, 예. 예상 기록은
다 30분 정도?
30분 정도.
네.
네, 좋습니다. 네. 아, 오늘 그래도 가장, 예, 헤어밴드까지 하시고, 잘 뛸 것 같습니다.
아, 예.
5km, 10km.
5km.
5km 뛰시고. 예. 예상 기록은 30분 정도.
저도 한 30분.
달리기는 경력은 얼마나 되세요? 없어요. 그냥 따라오신 거예요? <laughs> 오늘 완주를 목표로. 네, 좋습니다.
저희는 세종에 있는 세종 비전학교고요.
아, 세종에서 오셨어요?
네, 세종에서 왔습니다.
아, 용인에 있는 게 아니고.
네. 원래는 저희 그냥 오프라인으로 참가하려고 신청을 했었는데, 이게 이벤트로 온라인 행사를 한다고 그래서 아이들이 좀 현장감을 더 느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저희 이렇게 오게 됐습니다.
네. 네네.
저희 아이들이 올해로 지금 마라톤을 3년째 참가하고 있는데, 네, 그때마다 아이들이 되게 힘들잖아요. 사실 5km 마라톤이라는 게 어른들도 쉽지 않은 건데, 이렇게 아이들이 되게 도전하고 노력하고 그리고 또 어떤 성취를 맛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항상 되는 것 같아서, 네.
네. 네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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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그럼 비전 학교면은 어떤 특징이 있나요?
저희는 이제 기본적으로 기독교 정신으로 세워진 학교고요.
네네. 네네.
그래서 좀 더 아이들이 자기들만의 강점들을 발견하고 자기들의 개성을 발현할 수 있도록 이렇게 그런 아이들로 준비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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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달리기 좋아하나요? 다들? 아, 다들 자발적으로 온 거죠?
네.
<laughs>
박시율이요.
박시율 학생. 예, 달리는 거 좋아해요? 아, 진짜로? 말은 안 하고 왜 끄덕이기만 해? 진짜로?
네.
아, 우리 430 학생은 선수 같아, 진짜. 달리기 선수가, 육상 선수 같아. 두 분은 나가면 선수 같아. 이름이 어떻게 돼요?
박세인이요.
박세인 선수. 429 선수는 박조혜 선수.
박조애요.
진짜, 진짜 육상 선수분들 같아요. 자, 오늘 10km 뛰시는 분, 10km 한 분밖에 안 계신가요? 10km 끝날 때까지 저희 지켜드릴게요. <laughs>
자, 화이팅! 화이팅! 용인 마라톤 화이팅!
자, 출발 준비하시고, 자, 앞으로 나오세요. 용인 마라톤 대 버추얼 런이고, 버추얼 런 여러분 아시다시피 기록을 각자 재는 겁니다. 자, 그런데 운동장 트랙 한 바퀴가 400m입니다. 400m. 여러분들은 5km를 뛰니까 400m가 되려면 12바퀴 반이 400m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출발하지만 꼬리는 저기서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리 측정기에 GPS를 들고 뛰면서 몇 바퀴인지 확인을 하고 12바퀴 반인지 확인을 하고 들어가면 되고요. 저희가 이걸 해보니까 GPS하고 실제 거리하고 잘 안 맞아요. 그 기능, 휴대폰 기종과 프로그램에 따라 가지고 누구는 더 짧을 수도 있고 누구는 더 길 수도 있는데, 오늘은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골이 나는 거하고 기록을 두 번 한번 체크를 할 수 있나요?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는데, 짧으면은 GPS를 먼저 5km에 끄시고 몇 킬로 정도를 더 걸어왔는지를 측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긴 사람들은 골인을 하고 더 가서 이 오차가 얼마인지를 알려주세요. GPS하고 실제 기록하고 얼마가 차이가 나는지에 대한 저희가 판단을 좀 해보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거 신경 안 쓰실 분들은 신경 안 써도 되고요. 신경 쓰실 분들만 쓰시면 되겠습니다. 몸 다 풀었습니까? 네, 날씨가 좀 더워가지고 처음에 출발할 때는 천천히 뛰는 거 알죠? 네. 자, 그러면 이제 가겠습니다. 5, 4, 3, 2, 1, 출발!
괜찮아?
화이팅!
어.
저기는 25분 6초 나왔습니다. 화이팅!
생각한 것보다 한 20초 늦게 나와서 좀 마음이 아픈데 그래도 1등해서 다행입니다. 화이팅! 열심히 준비했는데 쥐가 나가지고
야, 성준 세 바퀴 남았대. 빨리 뛰자. 세 바퀴.
좀 아쉬워요.
아이들이 아빠가 운동하는 모습을 처음으로 지켜봐서 저도 더 끝까지 한 것 같아요.
몸 좋으신 5km 뛰신 기록은 얼마입니까?
24분 43초.
23분 43초.
네.
거리가 5.1km.
네, 5.1km. 네.
자, 앱은 어떤 거 쓰셨죠?
나이키 앱 썼습니다.
나이키 앱 썼고요.
네.
실제 거리하고는 오차가 있었나요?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거의 없었나요?
네, 출발할 때 제가 조금 늦게 시작을 해가지고, 그래서 딱 정확하게 해서 아까 호리점 전에 스탑을 시켰거든요.
네. 네네. 네네. 네네.
네, 그래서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그 예상한 목표 기록을 세우셨나요?
아니, 못 세웠습니다.
못 세웠습니까?
네네.
아이고.
단축을 못했네요. <laughs> 아, 그래도 탄천에서 뛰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은데, 뭐, 나중에 또 하게 되면 연습을 여기서 해야 되겠네요.
<laughs>
네네.
그동안은 좀 혼자 뛰셨죠?
네, 혼자 뛰었습니다.
네, 오래간만에 이렇게 이런 분위기에서 뛰니까 좀 어때요?
경쟁 의식도 생기고 좀 더 빨리 뛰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런데이 기준으로 5km를 딱 해놓고 달렸는데 삼성헬스가 5.16km 정도 나왔고요.
5.12km.
네네네.
삼성이 좀 더 짧게 나온 건가요? 길게 나온 건가요?
좀 더 길게 나왔어요, 시간상으로.
길게 나왔고. 그 런데이는 실제 거리하고 트랙 거리하고 똑같았나요?
조금 더 길게 나온 것 같긴 하네요.
길게 나왔다고요?
네네네.
아,
저희가 한 반 바퀴 정도 더 달린 것 같아요. GPS 상으로 봤을 때.
GPS 상으로 5km 맞추려고.
네네.
그럼 실제로 12바퀴 반을 뛰어야 되는데 13바퀴를 뛰었다는 건가요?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정도로.
네네.
아, 그러면 차이가 한 200m 정도 차이가 나네요.
네, 그 정도.
네, 목표 기록은 도달했나요?
30분 놓고 했는데, 근데 뭐 트랙상으로는 얼추 비슷하게 나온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저도 31분 7초 나왔어요. 5.01km. 네, 그래서 앱 런데이 어플 썼어요.
5.01km에 앱은 어떤 거 쓰셨나요? 두 바퀴 반 피니시 했을 때 어플을 딱 보면은 거리가 맞아야 되는데 맞았어요?
안 봤어요.
근데 거의 같이 오셨으니까 거리는 비슷할 거고.
<laughs> 네, 같이 왔는데 <laughs> 네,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네, 알겠습니다.
이것만 보고 있다가.
세 분에서는 이제 평소에 달리기를 하시나요?
요거 신청하고 나서 그냥 좀 돌았습니다, 같이.
네. 아, 신청하고 나서 이제 시작을 하신 건가요?
네. 네, 네, 각자 이렇게 사는 지역 근처에서.
아, 우리 김홍보 선수! <laughs> 대단하십니다. 오늘 10km 뛰셨는데 기록이 어떻게 됐습니까?
네, 50분 26초.
50분 26초. 네. GPS 기록하고, 네, 실제 거리하고는 좀 차이가 얼마나 있었어요?
이게 저희가 24바퀴 반을 뛰었습니다.
24바퀴 반. 네.
근데 이번 트랙으로 거의 뛰었기 때문에.
네. 아, GPS상하고 실제 거리하고는 지금 체크하기는 조금 애매하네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아, 우리 정말 더운 날씨에 10km를 뛰셨는데 저 기분은 어떠세요?
아, 좀 일단 50분에 못 들어와서 조금 약간 조금 서운하긴 하지만 그래도 더운데 나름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했기 때문에 만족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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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5km 뛰었고, 네, 기록은 30분 33초입니다.
아, 실제 거리하고 GPS하고 차이는 좀 있었나요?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한 100m 정도.
얼마나 있었습니까? 100m 부족했나요? 아니면 오버가 됐나요?
100m 더 갔죠.
100m를 GPS가 더 간 겁니까?
네. 네네네.
아, 실제 거리보다.
네. 네.
예. 어떻습니까, 기분은?
아, 뭐, 일단 같이 완주해서 기분 좋고요.
네네.
예. 그래서 원래는 제가 10km 뛰어서 같이 골인하기로 했는데, 예.
네네.
오늘 저희 30분 늦게 와가지고.
누가 늦었습니까?
제가 <laughs> 저는 처음이거든요.
아, 예. 아, 처음이라고요?
네, 처음이에요.
완주.
야외에서 달리는 게 훨씬 더 좋고요. 다음번엔 트랙이 아니라 산과 강이 있었으면 더 좋겠어요.
세종비전학교 1학년, 중학교 1학년 박씨이고요.
그냥 뛰는데 화면 찾아보면 아시겠지만은 5km를 뛰면서 이렇게 처음부터 끝까지 웃으면서 뛰는 사람은 처음 봤습니다. 웃으면서 나풀나풀 뛰는데 속도도 빨라. 이거 쉽지 않거든요. 아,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아, 네. 근데 뛰면서 처음에는 굉장히 인상 쓰고 막 성질 내고 뛰다가 나중에 한번 한 반 정도 지나니까 웃으면서 날아다녔어. 기분이 어땠어요?
힘들었긴 했지만 좋았어요.
나중에는 어땠어요?
신기록을 세워서 좋았어요.
아, 기록이 어떻게 돼요?
34분 5초요.
34분 5초. 야, 대단합니다. 아, 아까 몇 학년, 몇 살이라고 그랬죠? 2학, 초등학교 2학년. 초등학교 2학년이 5km 도전하는 건 쉽지 않거든요. 맞습니다. 박수!
야, 우리 예, 비전학교의 비주얼 맞나요?
키가 더 크게 나오네요.
맞나요? 비전학교의 비주얼. 예, 아, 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세종비전학교 중학교 2학년 박세인입니다.
저는 세종비전학교에 다니는 중1 박조혜입니다.
아, 중2, 중1.
네.
네, 아, 예. 연년생. 자매고요.
네.
예, 누가 더 이쁘다는 소리 더 많이 듣나요? <laughs> 미안해, 편집. 재미없다. <laughs> 네, 오늘 나오면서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하고 나왔다고 들었습니다. 어떤 준비를 하고 나왔나요?
그 요일마다 만나서 뛰었는데 살짝 뛰는 시간대가 달라가지고 그리고 이렇게 트랙으로 뛰지 않아서 좀 달라서 조금 더 힘들었던 것 같긴 한데 최선을 다해서 포기하지 않고 뛰었기 때문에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동생은?
저는 2주 동안 몸이 안 좋아가지고 못 뛰다가 이번에 뛰었는데 생각보다 저는 이번엔 안 힘들었어요. 그래가지고 기록은 그렇게 안 좋긴 한데 좋게 뛴 것 같아요.
아, 선수 인터뷰하는 것 같아요?
슈 3등하게 해주고 싶었는데 못 해줘서 좀 미안해가지고.
결승전 앞에 있었지만 안 들어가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동생이 밀어넣어가지고 3등을, 여자부 3등을 한 거예요.
네. 네.
저희 학교에서.
아, 누가 밀었어? 잠시만, 이게 장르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갑자기. 네.
3학년인데 29분 20초. 29분 20초.
잠시만, 여기가 체육학교는 아니죠?
네.
네.
저는 세종비전학교에 다니고 있는 3학년 명지원입니다.
이름이 뭐라고요? 명지원. 명지원. 아, 이 친구가 아까 출발할 때 이거 하신 친구인가요? 아, 이게 그 휴대폰이 우리는 작은데 이 친구한테 하니까 한번 들어봐. 이게 거의 아령 들고 뛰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 아, 미안해. 우리 버추얼런 미안합니다. 예. 아, 그래서 아까 아빠가 휴대폰을 들어주신 거죠. 기록이 아까 얼마라고요?
29분 20초요.
29분 20초.
20초.
아, 자, 신진식, 양희승 보고 있나? 힘든 표정이 아니에요, 보니까. 예, 원래 달리기 잘해요.
여자부 2등.
여자부 2등. 장난 아닙니다. 박수! 자, 우리 형제 뒤로 돌아! 아, 둘이 똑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이 뛰었어요. 오늘 기록 만족합니까? <laughs> 아, 만족 안 해? 왜?
저는 원래 25분 59초인데 친구랑 같이 뛰다가 약속해가지고 같이 뛰어가지고 마지막에 뛸라 했는데 그냥 같이 뛰어서 27분 뛰었어요.
세종에서 용인까지 왔는데 내 기록을 세우고 싶었지만 친구를 위해서 2분을 양보했다. 아, 박수!
오늘 마라톤 잘 뛴 것 같아요. 저번에 기록이 27분 27초였는데 20초나 줄어들어서 좀 좋아요.
친구가 페이스메이커 역할을 해줬네. 페이스메이커 알아요? 몰라요? 자, 다음 수업 시간에 선생님들이 페이스메이커 설명을 해줄 거예요. 알았죠? 네, 우리 훌륭한 페이스메이커를 줬어요. 알았죠? 네, 박수! 이 옷을 입고 있는 이유가 있나요? <laughs> 아니면 알고 입으신 건가요? 아니면은? 아, 모르고 입었어요? 예. 혹시 이봉주라고 알아요? 몰라요? 아, 이봉주를 모르는구나. 네, 모른답니다. 예, 좀 더 많은 빨리 쾌차하셔서 TV에 나와서 또 어린이들이 많이 볼 수 있게끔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봉주 선수가 우리나라 한국 마라톤 신기록을 가지고 있어요. 아직도 안 깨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세종비전학교 체육 선생님 안대기라고 합니다.
자, 기록이, 체육 선생님 기록이?
네. 이번 너무 못 뛰어가지고 너무 피곤해가지고 25분 6초?
아, 그 정도.
네. 네. 기록은 만족하지 않지만 아이들과 같이 뛰어서 행복했습니다. 아주. 3년 전에 제가 몸무게도 한 20kg 더 많이 나가고 굉장히 건강이 안 좋은 상태에 있었는데 이제 학교에서 같이 마라톤 대회를 같이 하자고 이제 제안했을 때 같이 뛰다 보니까 몸무게도 빠지고 건강도 좋아지고 그리고 같이 이제 뛰는데 아이들과 같이 뛰니까 마음의 기쁨도 있고 해서 계속 꾸준하게 3년 동안 뛰다 보니까 마음도 회복되어지고 몸도 회복되어지고 여러 가지 좋아져서 아주 행복하게 학교 생활하고 있습니다. 네.
저도 아이들 뛰는 건 많이 봤는데 좀 중구난방으로 보통 뛰는 경우가 많은데 저는 뛰는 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네.
아, 네.
우리 아이들은 훈련되어 있습니다.
기록 보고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 한번 보시고 진짜 깜짝 놀라실 겁니다. 기록 보고.
네.
선생님 수고하셨고요. 또 여자 선생님들 또 뛰신 선생님들 있잖아요. 네, 나오세요. 예.
저는 세종비전학교 미모 담당 예, 민혜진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네, 근데 미모는 이제 이 1, 2, 3등한테 양도하는 걸로.
예, 죄송합니다. 지금 제가 한 마라톤 대회로는 네 번째 참가죠. 네 번째 참가했는데 항상 제가 꼴찌를 담당했습니다. 네 번째 참가, 네 번째 꼴찌. 그런 아이들에게 기쁨을 주는 이런 마라톤 참가에 큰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아, 꼴찌가 아니라 항상 우리가 등산을 하거나 달리기를 할 때 뒤에서 마무리를 해주시는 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역할을 하신 거죠. 네.
맞습니다.
잘 뛰는 사람이 천천히 뛰면 더 힘들어요. 이것도 맞죠?
맞습니다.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특별한 손님을 좀 모셨습니다. 저희도 잘 몰랐는데요. 여기 와서 알았습니다. 그래서 긴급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저는 세종비전학교 박영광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학교에서 아이들에게 좀 어렵고 힘든 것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을 주고 싶어서 3년 전부터 이렇게 마라톤 5km 대회를 매년 참가하고 있었는데요. 코로나 때문에 사실 저희가 계속 언택트로 2년 동안 진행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제 코로나 이제 사태도 많이 안정이 돼서 아이들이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다 같이 이렇게 즐겁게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 네, 아이들도 즐겁게 했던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평소에 어떤 훈련을 했길래 이렇게 잘 뛰는지 특별한 훈련 방법이 있는지요?
특별한 훈련은 없고 꾸준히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지금 웃으면서 뛰기 위해서 애들이 연습할 때는 많이 울었습니다. 안타깝게 울면서 뛴 친구는 오지 못했는데 네.
네네.
<laughs> 평소에 힘들게 운동했던 거가 실제로 경기할 때는 이렇게 딱 결과가 나온다는 게 아이들이 되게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 네, 웃으면서 뛰는 거를 훈련받는 건 아니죠? 네. <laughs> 자, 오늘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비전학교 화이팅! 화이팅! 네. 화이팅! 아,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아, 수고했습니다. 아, 수고했습니다.